이번 시간에는 비교 대조 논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을 싫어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비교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렇듯 비교와 대조는 학문적 작문에서 중요한 기술입니다. 어떤 둘 이상의 사물이나 현상을 견주어 유사점과 차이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비교란 대상 간의 유사점을 설명하는 것이나 대조는 대상 간의 차이점을 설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비교 대조 논술은 두 사물, 사람, 개념, 장소 등 유사점과 차이점을 논의하는 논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논술은 편견 없는 토론이거나 독자에게 사람 또는 개념의 특이점을 설득하려는 시도가 되겠습니다. 또한 단순히 독자를 즐겁게 하거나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력을 얻기 위해서 이 기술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비교와 대조가 어떻게 다른지 사례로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비교는 유사점, 마찬가지로 또한 유사하다와 같은 단어로 설명이 됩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를 사용하여 이메일을 통해 쉽게 통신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휴대폰은 의사소통을 위한 편리한 도구가 됩니다. 컴퓨터와 휴대폰 모두 다른 사람들과 쉽게 통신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처럼 휴대폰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과 쉽게 통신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는 쉽게 통신할 수 있다는 점에서 휴대폰과 유사합니다. 이것은 비교의 예가 되겠는데 여기에서는 마찬가지로 또 A와 B 모두처럼 유사하다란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면에 대조는 차이점, 대조적으로, 반면에, 그러나, 다르다와 같은 단어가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는 점점 작아지지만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기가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휴대폰은 쉽게 휴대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는 일반적으로 휴대성이 좋지 않지만 휴대폰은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컴퓨터는 휴대성이 부족하다는 점에서 휴대폰과 다릅니다. 이 예에서는 그러나, 않지만, 다르다와 같은 대조에 관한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비교 대조 논술의 간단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와 런던시와 같은 두 도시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논술하라. 동양인과 서양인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논술하라. 석사학위와 박사학위는 어떻게 다른가? 전통적인 교육 또는 원격학습은 어떻게 다른가? 이러한 것들은 비교 대조 논술의 간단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비교 대조 논술의 예를 약한 진술과 강한 진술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교하거나 대조할 때 어떤 기준을 사용하고 있는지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사람을 대조하는 예가 들어있는데 약한 대조와 강한 대조를 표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논술에서 약함과 강함의 기준은 기준의 명확성에 달려 있습니다. 약한 진술과 강한 진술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한 진술이 되겠습니다. 갑수는 키가 크고 강하다. 이와 대조적으로 난수는 잘생기고 매우 똑똑하다. 이것은 약한 진술이 되겠는데 이것을 강한 진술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갑수와 난수는 네 가지 면에서 다르다. 갑수는 키가 크고 난수는 키가 작다. 갑수는 강하지만 반대로 난수는 약하다. 갑수는 평범한 외모이나 난수는 잘생겼다. 갑수는 평균 지능인 반면에 난수는 매우 똑똑하다. 이것을 약한 진술과 강한 진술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약한 진술이 되겠습니다. 약한 진술의 기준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 문장에는 대조 전환이 있지만 대조 기준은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갑수에게 사용되는 기준은 키와 힘입니다. 난수에게 비슷한 기준이 사용되기를 기대하지만 아마도 그는 작고 약할 수도 있어 대신에 외모와 지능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것은 학생들이 이런 유형의 문단이나 논술을 쓸 때 흔히 하는 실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강한 진술 2는 기준이 훨씬 명확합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힘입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 외모가 되겠죠. 마지막 차이점은 지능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면에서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진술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술문을 쓸 때는 강한 진술문을 써야 자신의 주장을 설득력 있게 독자에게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 대조 논술의 개념 및 간단한 예를 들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비교 대조 논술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